담당하는 국토교통부의 고위공직자로서 국민 여러분의 마음에 상처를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사과를 한 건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묶어 담보 인정 비율을 줄이고 갭 투자를 금지한 부동산 대책 발표 직후에 한 이 말 때문입니다.
지금 살려고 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데 소득이 또 계속 또 벌게 되면 그 돈이 또 쌓이면 또 그때 가서 사면 되거든요.
그런데 정작 이 차관의 배우자는 지난해 7월 33억 5천만 원에 성남시 백현동 아파트를 산 뒤 14억 8천만 원을 받고 전세를 줬습니다. 부부 소유 예금만 약 28억 원 있으면서 타인의 전세금을 지렛대 삼아 가격 상승에 따라 더 큰 수익을 노리는 전형적인 갭투자 형태입니다. 실제 이 집은 현재 40억 원 이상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성남시에 저희가 출연한 저의 배우자가 실거주를 위해 아파트를 구입했으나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에는 한참 못 미쳤다는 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재차 사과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갭투자는 부인했습니다. 이 차관 본인이 소유하고 있던 성남시 고등동 아파트가 안 팔려서 어쩔 수 없이 새로 산 아파트에 전세 세입자를 들였던 겁니다. 그런데 백현동 아파트를 계약하던 시기 이 차관 소유와 면적이 같은 고등동 아파트는 한 달에 10건 이상이 계약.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의 민주당 간사 복기왕 의원. 오늘 한 라디오 방송에서 정부의 11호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 주택담보대출 규모가 제한됐지만 15억 원 이하 아파트는 기존처럼 최대 6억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을 하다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15억 정도 아파트면 서민들이 사는 아파트다라는 인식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15억 아파트와 이런 부분에 대한 정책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그러자 SNS 등에선 봉급받아 평생 저축해야 하는데 15억 아파트가 서민 아파트냐와 같은 비판글이 쏟아졌습니다. 국민의힘 김재섭 의원은 대다수 청년과 서민은 대출 없이 5억 원짜리 아파트를 사는 것조차 하늘의 별 따기라며 집을 못 산 나는 민주당 기준에서 불가촉 천민 정도 되려나라는 글을 SNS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복 의원은 자신도 10억 원 미만 아파트에 살고 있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의 발언이 마음의 상처가 되셨다면 공인으로서 좀 더 좋은 적절한 표현을 선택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저 스스로 아쉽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에 앞서 복 의원은 어느 때보다 부동산 공급이 중요하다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대폭 완화하거나 폐지해 주택시장이 안정화할 수 있다면 얼마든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겠느냐는 언급도 했습니다.
유예 기간을 훨씬 더 늘리는 것.